빠르게 여러 명이서 뭉쳐서 다니시는 거 보면 부럽기도 하고, uphill도 올라가지고 하루에 막 다여섯 시간 타시는 분들 보면 부럽긴 한데 저의 이제 상황을 아는 거죠. 조금 부럽습니다. 조금. 네, 조금. 네.
하나, 둘, 셋. 저는 춘천에서 사천까지 다섯 시간 걸렸나? 근데 진짜 신기한 게 내려가고 내려가고 내려가도 끝이 없더라고요.
진짜 고생하셨습니다.
근데 와보니까 이렇게 한적한 데가 있을지 그냥 자체로 막 힐링이 되더라고요.
진짜 여기 있으면 저수지 같고 잔잔해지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그러니까 여기가 무슨 해변인가요?
여기로 쭉 가시면 다 그 해안도로로 해가지고 무지개 도로로 이게 펼쳐지거든요. 여기가 정말 예쁩니다. 보면.
자기소개를 부탁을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사천으로 발령이 나서 딱 온 지 일 년 된, 자전거 탄 지는 칠 개월 된 자린이 사천 남자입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 오신 지 일 년이 됐다고 하셨는데 여기 분이 아니신가 봐요? 사천 분은?
네, 저는 울산 사람인데요. 발령이 이쪽으로 나면서 이 사천이라는 곳을 처음 오게 되었습니다.
여기 발령받았을 때 기분이 어떠셨어요?
처음에는 사천이 어딘가 싶었거든요. 저희 친형이 있는데 사천 짜파게티냐고 하면서 계속 놀리고, 처음에 이런 시골이 있나 근데 와보니까 너무 좋아요. 풍수지리가 정말 좋은 것 같거든요. 뒤에는 지리산이거든요. 그리고 앞은 바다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보면.
여기 와서 입문을 하신 거죠? 사천에 와서 자전거를 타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을까요?
여기엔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 보니까 취미가 전 등산이거든요. 점점 다리가 아파서 이제는 아예 못 가겠더라고요. 내려오면 관절염이 무조건 거의 발생이 되고, 원래 이렇게까지 심하지 않았는데 점점 안 좋아지는 거죠. 다른 취미를 해보자 싶었는데 이 년 전쯤에 저희 형이 로드 자전거를 탔었거든요. 그때는 별 관심이 없었는데 형 타던 게 생각나서 또 의사가 저는 이제 자전거랑 수영을 해야 된다고 했던 말 때문에 자전거를 입문하게 되었습니다.
의사 선생님 얘기도 나오고 했으니까 무릎이 많이 안 좋으신가요?
저는 지금 우측 무릎이 동요 장애로 장애인인 상태고요. 이제 무릎이 종아리에서 앞뒤로 해서 많이 움직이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무릎이 계속 빠집니다.
하신다고요?
지금도 막 흔들거리거든요. 그래서 등산 같은 거 하산 이런 거에서 무릎이 계속 움직이니까 관절염이 오고, 헬스 같은 뭐 스쿼트 중량 쳐도 무릎이 또 밀려버리니까 운동을 또 못하는.
선천적인 건가요?
십 년 전에 제가 교통사고로 인해서 우측 다리를 다 골절에 인대가 끊어진 상황이었거든요. 수술을 다 하고 나면 어느 정도 고정이 된 채 그래도 장애인으로 불편하게 살아야 되는 상황인데, 저는 선천적 인대연화증으로 인해 계속 점점 더 더 많이 밀리는 거죠. 인대연화증 같은 경우는 정말 아무렇지 않은 거거든요. 그냥 좀 유연하다는 것 뿐이에요. 근데 인대 약한 사람이 이게 겹쳐버리다 보니 더 안 좋아져 버린 거죠, 보면.
그럼 그 또 단계 같은 게 있잖아요.
육 급에서 뭐 일 급 있었는데 저는 그래서 다행히 육 급 심하지 않은 장애입니다.
네.
그러면은 일상생활에 좀 지장이 있으세요?
쪼그려 앉는 거 안 되고요. 뛰는 거 안 되고요. 걷는 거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자전거 타는데 문제 전혀 없습니다.
장애 판정을 받으신 거잖아요.
네.
그 후에 이제 어떤 감정?
처음에 사고 났을 때 제가 스무 살 때였거든요. 그때 이제 주변 친구들은 뭐 대학교 가고 막 뛰어놀고 맨날 술 먹고 이게 놀기 바쁘잖아요. 너무 고통스럽고 빨리 수술했으면 하고 뼈 부는데 막 일 년씩 걸렸거든요. 수술 후에는 그냥 빨리 나았으면 하고 그런 생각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그 이십 대를 거의 대부분 뭐 재활하면서 보내신 건가요?
아니요, 제가 스물한 셋에서 네 살까지가 치료 기간이었고요. 그 후에는 정상적인 일상을 보냈고 선천적 인대연화증으로 육 년 만에 또 수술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계속 계속 수술을 하셔야 되는.
아, 이게 마지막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진짜 자전거라 많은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요?
네, 정말 많은 도움 되었습니다. 더 이상 뭐 수술할 일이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보면.
무릎을 재활을 하시기 위해서 시작을 하신 건가요?
네네. 자전거가 앞 근육을 되게 많이 키워준다 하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무릎이 되게 안 좋다 보니까 앞 근육으로 좀 잡아줘야 되다 보니 자전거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저는 평생 자전거 타야 됩니다.
지금 칠 개월 정도 타셨잖아요. 막 좋아지시는 게 느껴지세요?
네네네. 정말 그게 느껴지거든요. 그전에는 일상생활을 하다 보면 쪼그려 앉을 수밖에 없고 관절염 좀 달고 살았어요. 그래서 약도 계속 챙겨 먹고 그랬었는데 자전거를 타고 한 사, 오 개월이 지나니까 한 십 초, 이십 초만 쪼그려 앉을 수 있는데 그렇게 해도 관절염이 안 오더라고요. 보통 다음날 되면 아파가지고 한 삼 일 정도는 다리 절고 그랬거든요. 확실히 좋아짐을 느끼고 있습니다, 보면.
어느 정도 해야 사, 오 개월 만에 체감이 될지 얼마나 열심히 타시는 거예요?
제가 체력이 안 돼가지고 오래는 못 하고요. 삼, 사십 킬로미터씩 매일 탄 것 같습니다. 시간 날 때마다 거의 매일 탄 것 같습니다. 페달링 할 때 다행히 무릎에 고통 같은 게 있지가 않아가지고 그냥 무리 없이 탔습니다, 보면.
그냥 타줘요?
근데 그냥 탔습니다.
이 무릎이 아까 밀린다고 하셨잖아요.
아, 저는 uphill 이런 걸 거의 안 타거든요. uphill을 타면 무릎이 뒤틀리는 느낌? 타고 나면 무릎이 바로 찌릿하면서 아프거든요. 그래서 강한 높이의 uphill은 거의 타지 않고요. 거의 평지로 이제 타다 보니까 그냥 살살 밟아가면서 처음엔 약한 기어? 그런 걸로 해서 탔던 것 같습니다, 보면. 그냥 매일 타고 하다 보니까 적응도 되고 다리가 유연해지고 좀 균형 같은 게 잡혀지는 것 같아요, 보면. 내년 삼월에 수술을 후방 십자인대 재건수술을 해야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계속 운동을 해야 되거든요. 수술하고 나면 한 달 동안은 목발 짚고 누워있고 이런 삶을 살다 보면 근육이 다 빠져버리다 보니까 그걸 최대한 방지하기 위해서 계속 운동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럼 지금 여기다가 어떤 수술을 하신 거예요, 계속?
대퇴 으스러진 거를 철심 받고 뽑는 걸 했고요. 반월상 내측을 절제하고 외측도 절제하고 전방 십자인대 재건술을 이식을 했고요. 이번엔 후방 십자인대도 이식을 할 상황이고요. 발목도 부러졌는데 발목은 깁스로 해서 나은 상태입니다.
uphill을 타는 사람들 보고 아, 나도 부럽다. 내가 무릎이 좋았으면 저 사람보다 더 잘 탔을 텐데 막 이런 생각도 하실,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부럽긴 합니다. 보면 여기 타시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 빠르게 여러 명이서 뭉쳐서 다니시는 거 보면 부럽기도 하고 uphill도 올라가지고 하루에 막 다여섯 시간 타시는 분들 보면 부럽긴 한데 저의 이제 상황을 아는 거죠. 조금 부럽습니다. 조금. 네, 조금. 네.
그럼 보통 삼, 사십 킬로미터 탄다고 하셨는데 장거리나 이런 것들 고강도로는 아- 별로 안 하시겠어요?
네, 거의 안 했긴 한데 이번 달에 제주도를 한 바퀴 돌고 왔거든요. 하루에 한 백이십 킬로미터씩 타니까 한 이틀 걸리더라고요.
아, 근데 무릎이 불편하신 채- 채로 타시는 거니까 이게 무, 무리가 되시진 않으셨어요?
아, 많이 무리가 됐거든요. 솔직히 좀 아프기도 하고 저는 남들보다 좀 천천히 가자는 마인드거든요. 시간이 좀 더 걸리더라도 남들보다 한 시간 일찍 출발하면 무리하게 안 하고 살살 이제 다니는 거죠. 결국은 도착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수술도 하시고 재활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네. 이제 해보신 입장에서는 어떻게 추천을 좀 하시는지.
강력 추천하죠. 보면 이게 탈수만 있으시다면 무조건 타시라고 추천을 해드리고 싶고요.
네.
정신 건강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보면 몸이 아프면 정신도 좀 안 좋아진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저는 자전거 타고 나서 우선 정신적 케어가 정말 잘 됐던 것 같아요. 회사 뭐 스트레스, 사천에 이제 발령 혼자 심심한데 타고 있으면 너무 재밌고 하다 보니까 정신적으로 저는 되게 만족을 하고 있어요. 보면
그리고 이제 그 분들께 해보신 입장에서 이렇게 타면 좋더라, 내가 해보니 이렇게 하면 좀 더 무릎에 도움이 되더라 하시는 부분이 있을까요?
uphill은 안 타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아픈 사람은 다 알 거예요. 자기 몸에 맞게 타야 된다는 걸.
맞아. 그 자기 몸의 상태는 자기밖에 모르니까 사실은 거기 맞게 타는 게 제일 중요하겠네요. 어떻게 하다 이제 인터뷰를 신청하시게 되셨어요?
인터뷰 신청하게 된 이유는 막 저 다리 아픈 걸 뭐 얘기하고 싶고 막 그런 거는 아니었어요. 저는 이것저것 뭔가 해보는 걸 좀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인터뷰란 걸 저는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아, 그래서 이제 오늘 이렇게 해보고 싶었던 인터뷰 해보시니까 어떠셨어요?
저 여기 오면서까지 약간 좀 내가 왜 했지? <laughs> 이렇게 했었는데 이게 주변 사람들이 보면 좀 부끄럽거든요. 보면 해보니까 너무 재밌고 저의 얘기를 하게 된 것 같아서 좀 많이 홀가분하기도 하고요. 좋습니다.
사천님께 자전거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자전거는 무엇이다?
저에게 자전거는 바퀴가 두 개 달려있고 뭔가 카본 덩어리가 있고 딱 그 정도밖에 안 보이긴 하거든요. 근데 너무 비싸요 이게. 이게 그러니까요.
왜 이렇게 비싼 거야 대체?
근데 좀 비싸서 미운데 또 저한테 너무 좋잖아요 자전거가. 그 덩어리가 이뻐 보여요 이제. 그게 저에겐 자전거입니다. 보면 그냥 바퀴 두 개 달린 카본 덩어리.
마지막으로 해주고 싶으신 말씀 있으실까요?
음, 지금 이제 곧 십이월인데요. 날이 점점 많이 추워지고 있습니다. 다들 항상 안전, 무조건 안전하게 라이딩 하십시오.
안전 라이딩이 최고입니다. 네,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짠!